자, A라는 사람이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에 어떤 중범죄로 사형을 선고받았고 그 판결이 확정이 됐는데 계속 집행이 되지 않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이 경과했다고 한다면 과연 이 A라는 사람에 대한 사형 집행이 가능할까요? 자, 우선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에는 단 한 건의 사형도 집행하지 않고 있는 실질적 사형 폐지 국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만, 사형 집행이 가능하다는 전제에서 문제를 드린 겁니다. 자, 이 문제는 형의 시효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우리 형법 제칠십칠 조에는 형의 시효라는 제목하에, 자, 형을 선고받은 사람에 대해서는 시효가 완성되면 그 집행이 면제된다 라는 규정이 있고, 제칠십팔 조에서 형의 시효의 기간이라는 제목하에 시효는 형을 선고하는 재판이 확정된 후 그 집행을 받지 아니하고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기간이 지나면 완성된다 고 하면서 사형의 경우에는 시효기간을 삼십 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형이라는 형벌은 생명형이죠. 그래서 음, 일반 형법법의 경우에는 교수형의 방법으로 사형을 집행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날 사형을 선고한 재판이 확정이 됐고 그로부터 삼십 년이 경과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되는, 되는 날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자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이후부터는 결국 삼십 년의 기간이 경과했으니까 형법 제칠십칠 조 칠십팔 조에 따라서 사형 집행이 면제되는 것이냐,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자, 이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경우 사형을 선고한 판결이 확정이 되면 교도소에서 구금을 하게 되어 있다. 따라서 그 구금 행위는 사형 집행을 위한 준비 행위에 해당되고, 따라서 사형의 집행이라는, 특히 교수형의 집행이라는 그 행위는 아직 없었지만 그 집행을 위한 준비 단계로서의 구금 행위는 있었다. 따라서 시효가 완성되지 않았다. 자, 이 견해에 따르면 결국 A씨에 대해서는 사형 집행이 면제되지도 않고, 따라서 별도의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종신까지 구금을 해도 된다는 결론이 됩니다. 자, 이에 대해서 형법 제칠십칠 조 칠십팔 조를 엄격하게 해석하면 사형은 생명형이고 징역 금고와 같은 자유형과는 엄격하게 구-, 구분된다.
따라서 사형수를 교도소에 구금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사형의 집행행위는 아니기 때문에 형 집행시효 삼십 년이 경과함으로써 사형 집행은 면제된 것으로 보아야 된다. 따라서 석방해야 된다. 음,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형법 제팔십 조를 보면 시효의 중단이라는 제목하에 사형, 징역, 금고, 구류의 경우에는 수형자를 체포함으로 인하여 형의 시효, 형 집행시효가 중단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규정은 사형과 자유형 처분을 받은 수형자가 도주한 경우를 상정해서 도주를 해서 그 집행을 못하고 있는 동안에는 형의 시효가 진행이 되지만 체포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시효가 중단된다, 이런 취지로 규정된 것입니다. 음, 따라서 우리 입법자는 사형의 경우에 현재와 같이 사형 집행이 국가 정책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는 예상하지 못했다고 봐야 됩니다. 따라서 명시적인 입법을 통해서 사형 선고 후 집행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종신구금이 가능한 것인지, 아니면 일정 기간이 경과하면 석방을 해야 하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백한 법 규정을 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현재 상태에서 형법의 해석상으로는 구금으로 인해서 형의 시효는 진행되지 않고 따라서 사형이 면제되지도 않고 석방의 여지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